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 혼술 7월 4일 금요일 인사드립니다. 어제 이재명이 취임 한 달이라고 기자회견을 했죠. 근데 정확히 엄밀히 따지면은 한 달은 오늘입니다. 자, 이재명 입장에서는 취임 한 달, 그리고 김문수 전 후보 입장에서는 대선에서 아깝게 패배한 지 한 달이 되는 날이 오늘이죠. 결정이 된 것이 오늘입니다. 자, 한 달 만에 김문수 전 후보가 등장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작심하고 발언을 준비해서 등장을 했다고 봅니다. 오늘 송언석 지금 비대위원장을 만나기 위해서 국민의힘 당사로 갔는데, 당사로 간 김에 기자실에서 섰습니다. 기자실에 서서 기자들과 일문일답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공식적인 그런 모습을 보인 것은 한 달 만에 처음이죠. 그 전에 간간히 기자들과 마주치기는 했지만 오늘은 작심하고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자, 특히 눈에 확 띄는 것은 이재명에 대한 직격탄입니다. 한 달 동안 이재명의 재판이 중단된 것들, 이런 인사 과정에서 자신의 변호사들을 요직에 다 꽂아놓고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따끔하게 지적을 하는 말이 정치권에서 안 나왔죠. 저를 비롯해서 유튜버 평론가들은 그런 말을 하지만은 평론가들도 사실상 이 재판 중단이나 이런 문제가 이 방송에 나가면은 그게 주제로 잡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제가 아닌 말을 그냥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어떤 방송 시사 프로에서는 그런 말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마찬가지고 저는 상당히 무력하다고 보는데, 무기력하다고 보는 거죠. 국민의힘 사람들이 계속 이 문제를 제기를 해야 됩니다. 이재명의 재판 중단 문제, 5개의 재판 도대체 어떻게 할 건지. 그런데 지금 그것을 공식 제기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김문수가 나섰습니다. 김문수 아마 오늘 한 달을 맞아서 작심하고 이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서 국민의힘 당사를 찾았다고 봅니다. 일단 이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취임 인사차 찾아뵙겠다고 했는데 김문수 전 후보가 지금 별도로 사무실도 없으니 내가 찾아가겠다고 해서 국민의힘에 왔다고 하지만은 기자실에까지 이렇게 서서 일문일답을 한 것은 작심을 한 것이죠. 자, 그리고 작심을 한 만큼 그 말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굉장히 센 말들을 했습니다. 일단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재명의 재판이 중단이 됐는데, 그러면은 교도소에 한 6만 명가량이 지금 수감이 돼 있는데, 그 6만 명의 수형자들은 자기가 감옥에 있는 걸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
자기도 이 죄를 지어서 감옥에 있지만은 자기보다 더 많은 죄를 지어서 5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지금 활개를 치고 감옥에 들어오지도 않고 그냥 당선됐다고 해서 이 재판을 없애버리는데 본인들은 그런 뭔가? 뭐 당선되면은 다 재판이 없어지는 건가? 그러니까 그런 이 박탈감을 느낄 거라는 이야기죠. 6만 명의 수형자들이. 그리고 6만 명의 수형자 중에서 아주 따끔하게 이 문제를 짚어냅니다. 6만 명의 수형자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은 바로 이화영이다. 이화영, 대북송금 사건 등으로 지금 대법원에서 7년 8개월이 확정이 돼서 형을 살고 있죠. 자, 그런데 이화영인데 그 김문수 전 후보의 이야기입니다. 이화영은 7년 8개월을 받고 그 교도소 바닥에 앉아 있는데 사실 이화영은 종범이다. 종범. 공범 중에서도 종범이다. 주범은 이재명 아니냐. 그런데 이재명은 밖에 있고 종범인 이화영만 7년 8개월을 받아서 감옥에 있다. 그거 받아들이겠느냐. 다른 6만 명 중에서도 대표적인 인물이 이화영이다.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장동 그 비리 사건의 관련자들도 감옥에 막 가 있는데, 막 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장동 사건의 주범도 이재명이다. 그러면은 그 공범들이 감옥에 가서 억울하지 않겠느냐, 이런 취지죠. 자, 그리고 이 주범 이재명 피고인의 재판은 다 스톱이 됐는데 종범은 감옥에 앉아 있다. 이게 말이 되느냐는 이야기죠. 그리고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김문수 후보가 그때 이 재야 운동을 하다가 민주화 운동을 하고 뭐 그 노동 운동을 하다가 2년 반 동안 옥살이를 했습니다. 2년 반 동안 옥살이를 했는데 본인이 옥살이를 해봐서 아는데 6만 명의 수형자들의 생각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화영을 비롯해서 딱 두 가지다. 하나는 내가 언제 출옥을 할까, 언제 내가 나갈까 이런 것을 생각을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공범이 있으면은 내 공범이 또는 주범이 그 같이 들어왔는데 나보다 먼저 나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교도소에서. 아마 그렇겠죠. 자유가 속박이 됐으니까는 나가는 날짜만 기다리고 나하고 같이 들어왔던 공범이 나보다 혹시 먼저 나갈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공범 중에서도 주범은 감옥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종범들만 앉아서 지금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그 상황인 거죠. 그래서 주범은 지금 재판도 안 받고 있는데, 재판도 다 안 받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종범들은 그렇게 생각을 할 거랍니다. 할 거라고 김문수 전 후보는 예상을 하는 거죠. 뭐냐면은, 그래, 재판은 안 받는다. 그럼 그렇다 치고 우리도 석방을 하라. 그럼 이재명 재판 안 받으면은 공범인 우리도 재판 무효 아니냐. 우리도 석방을 하라. 이런 생각들을 다 하고 있을 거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는데, 그리고 이런 말도 합니다. 자, 지금 수형자가 6만 명인데 6만 명 중에서 95% 이상은 이재명보다 죄질이 낮고 형량도 낮다. 이재명이 제대로 재판을 받으면은 5개 재판을 다 받으면은 형량이 엄청나겠죠. 무기징역 이하까지 그때 검찰 공소장에 나왔죠. 그런데 95% 이상은 수형자의 그 대다수는 이재명이 저지른 죄보다 범죄 혐의보다 형량이 낮은 상황이다. 낮은 사람들인데 그 중범죄를 저지른 이재명은 감옥에 있지 않고 본인들만 감옥에 있어서 얼마나 억울하겠느냐는 겁니다. 이화영도 마찬가지고, 이화영도 7년 8개월이지만은 이재명이 만약에 제대로 재판을 받으면은 5개 재판 다 해서 유죄 나오고 하면은 무기징역까지도 이야기가 나오죠. 이화영도 그렇고, 이화영도 이재명보다 형량이 낮고, 정진상도 그렇고, 배소연도 그럴 것이다. 자, 그런데 형량이 가장 높은 5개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이 밖에 나와 있고 자기들은 안에 앉아 있으니 이게 법치가 흔들리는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것은 완전히 작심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대선 패배하고 한 달이 됐고, 당에서 비대위가, 단기 비대위가 출범을 했고, 이제 곧 전당대회가 열리죠. 그래서 가장 관심은 김문수 전 후보의 전당대회 출마 여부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오늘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당대회 나갈 거냐는 질문에 대해서 전당대회 날짜가 아직 안 정해졌다. 전당대회에 나간다 안 나간다 이런 건 아직 전혀 말할 위치가 아니다. 그런데 그 전에 경북지사 이야기가 있었죠. 내년 지방선거에서 출마 얘기. 그런데 그건 전혀 아니다. 방금 대선 떨어진 사람한테 경북지사를 나가라 그런 얘기가 왜 나왔는지 이해가 안 된다. 자, 경북지사 출마 얘기는 딱 선을 그었습니다. 그런데 전당대회 출마 여부에 대해서는 날짜도 아직 안 잡혀졌지 않았냐. 날짜 잡혀지면 이야기하겠다. 이것은 곧 출마를 해서 이 추스려 보겠다. 지금 나락에 떨어진 당을 추스려 보겠다. 20%대 지지율로 추락한 국민의힘을 추스려 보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저는 간접적으로 보였다고 봅니다. 오늘 기자들 앞에 대선 패배 한 달 만에 선 것도 그렇고, 사실 제가 판단할 때도 지금 상황 국민의힘 굉장히 무기력하죠. 뭐 투쟁력이라는 건 없죠. 이번에 김민석 그 후보자 인사청문회 때 다 보여줬지 않습니까? 뭐 주진우 의원 정도가 이렇게 몰아붙였다고 하지만 어떤 조직적으로 조직 플레이를 하지도 못하고 좀 무기력한, 상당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장관 청문회가 이제 줄줄이 열리는데 여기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숱한 의혹들이 쏟아지고 있어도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했다가는 계속 끌려다니죠. 누군가 나서서 이것을 추스리고 야성을 발휘를 해야 되는데, 자, 가장 적임자, 저는 김문수 전 후보라고 봅니다. 김문수 전 후보에 누가 이걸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이 상황에서 보면은 유일한 인물이, 대여투쟁을 이끌 유일한 인물이 김문수 전 후보라고 생각을 하고, 김문수 전 후보도 지금 대선 패배 한 달 만에 이 언론 앞에 섰습니다. 국민 앞에 섰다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그 자리에서 지금 한 달 동안 뭐 제대로 꺼내지도 못했던 그 이재명의 그 허점들, 이재명의 급소를 제대로 찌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앞으로 이제 그 김문수 전 후보가 이재명이 구축하는 독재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한, 즉 입법, 사법, 행정 다 장악하면 그게 독재죠. 반독재 투쟁에 본인이 선봉장 역할을 할 것임을 오늘 선언을 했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녁 8시 라이브 송국건의 정치쇼 시간에 이 문제를 포함해서 오늘의 정치권 이야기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